안녕하세요. SCM입니다. 여러분 정말 반가워요. 그동안 시공 현장을 다니면서 저희가 부족했던 부분, 그리고 더 개선해야 될 점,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께 어떤 걸 서비스를 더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중국 출장을 갔다 오게 됐거든요. 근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중국의 경기가 많이 안 좋았어요. 식당에 사람들이 없었고 식당에 갔는데도 음식이 제대로 서빙이 안 되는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다 보니 재료도 잘 준비하지 못할 뿐더러 소비도 많이 위축됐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탄핵 국면이 오면서 많은 자영업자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기도 하지만 내년도 많이 걱정을 하실 거예요. 지금도 이런 불경기를 많이 체감하시겠죠. 그래서 저희도 이런 불경기에 맞춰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좀 더 이득이 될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SCM은 적정 마진이라는 철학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적정 마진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저희한테 시공이라던가 인조잔디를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께서도 그 구매하실 때의 금액과 저희가 남는 이익, 물론 이 이익은 저희 월급뿐만 아니라 회사 운영비, 공장 운영비 이런 여러 가지 포함했을 때 서로에게 좋은 가격을 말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컨설팅을 끼게 되면 굉장히 높은 마진율을 갖게 되면서 여러분들은 큰 지출을 하시게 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공장을 직접 운영도 하고 시공도 직접 하기 때문에 이런 유통에 대한 비용을 최소화시켜서 여러분들께서 창업이랑 유지 보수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문막고등학교에서 시공을 했는데요. 여기엔 풋살장과 테니스장 각각 한 면씩 시공을 하게 됐어요. 특히 풋살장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피파라고 불리는 대한축구협회 인증을 받은 그런 인조잔디가 들어왔고요. 이 인조잔디는 특허받은 기술로 만든 인조잔디라서요. 여기에는 규소와 충진재까지 들어간 이런 시스템으로 시공을 하게 됐습니다. 시공 영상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조인은 다 마쳤고 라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 라인은 구장에 있는 규격 라인으로 들어가고요. 이게 다 완성되면 여기도 규사와 충진재가 들어가는 거죠. 라인은 이렇게 규격대로 들어가는데 이 원호 지름이 반지름이 6m, 이쪽에서 6m 맞춰가지고 이렇게 안에 라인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하프라인도 지금 잡아놨기 때문에 잘라서 들어가면 됩니다.
풋살장을 만들 때는 총 4단계를 거치게 돼요. 첫 번째 토목, 두 번째 인조잔디, 세 번째 펜스 그물망, 네 번째 조명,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토목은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석분다짐, 또 하나는 콘크리트. 그리고 인조잔디는 보통 세 가지로 끝나요. 35mm, 45mm, 55mm. 최근에 인조잔디 업계에서 가장 대두되는 건 바로 충격 흡수성이에요. 충격 흡수성이 좋아야 좋은 품질의 인조잔디 구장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가장 유명한 선수 아시죠? 손흥민 선수부터 해서 여러 다양한 국가대표 선수들이 우리나라를 넘어서 해외에서 활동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우리나라도 축구에 대한 인프라가 굉장히 잘 구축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선수들이 몸이 다치지 않고 활동을 꾸준히 하려면 좋은 구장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충격 흡수력이 굉장히 중요해졌기 때문에 저희 SCM에서도 이런 점을 따라가면서 대한축구협회에 이런 인증을 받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축구장뿐만 아니라 풋살장도 이런 충격 흡수성이 굉장히 큰 대두가 될 거고요. 여기에 맞춘 각각의 제품들이 되게 다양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SCM은 이런 점에서 지금 계속 꾸준히 제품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렇게도 제품이 나왔죠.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신터프. 신터프는 진짜 좋습니다. 제가 써봐도 이것처럼 좋은 제품이 없어요. 충격 흡수 패드와 일체형인 이 인조잔디 자체가 쿠션감뿐만 아니라 내구성도 굉장히 탁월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입소문을 통해 저희한테 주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일수록 여러분들과 같이 이런 험난한 파도를 잘 헤쳐가며 좋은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손익분기점을 빨리 넘길 수 있도록 저희도 적정 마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조잔디 구장뿐만 아니라 펜스, 그물망, 조명까지 이런 솔루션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 갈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CM 아나운서 김잔디입니다. 오늘은 실내 스포츠 구장에서의 혁신적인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바로 신기술 인조잔디 신터프의 시공 사례를 통해서죠. 최근 실내 풋살장을 비롯한 여러 스포츠 시설에서는 사용자의 안전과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방안으로 신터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기존 인조잔디의 문제점인 빈번한 교체 필요성과 부상 위험, 층간소음 문제 등을 해결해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김 사장님의 실내 풋살장은 신터프의 우수한 사용 사례로 꼽힙니다. 김 사장님은 연간 수백만 원에 달하는 인조잔디 교체 및 유지 보수 비용을 크게 절감할 뿐만 아니라 이용객들로부터의 부상 민원과 층간소음 민원도 현저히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직접 김 사장님과의 인터뷰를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신터프를 시공한 후 고객 만족도가 크게 향상되었고 구장 운영의 효율성도 높아졌어요. 특히 부상 걱정 없이 안전하게 스포츠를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신터프는 그 뛰어난 내구성과 경제성, 사용자 만족도 측면에서 더 많은 실내 스포츠 구장에 도입될 전망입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스포츠 환경을 구축하는 데 있어 핵심 요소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신터프 인조잔디 시공 사례를 통해 실내 스포츠 시설의 미래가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SCM 아나운서 김잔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